신축년 새해를 맞아 모악산 금산사를 찾았던 이 기자. 나를 보고 싶거든 금산사로 오라는 상제님 말씀의 큰 뜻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이 기자는 연원의 의미를 찾는 첫걸음을 무사히 내디뎠답니다. 오늘은 대원사를 찾아가기로 했었죠? 연원을 좇는 이 기자의 두 번째 걸음은 어디쯤 와 있을까요? 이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을 구한 발자국의 이 기자입니다. 오늘은 모악산 대원사를 방문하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답사 내비게이터시죠. 장교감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기자.
안녕하세요. <laughs>
올해가 무슨 해인지 아시죠?
네, 소의해 신축년 아닙니까?
그러면 상제님께서 사십구 일간 불은불식 공부를 하신 해가 언제인지 아세요?
어, 설마 신축년인가요?
어, 맞습니다. 지구로부터 백이십 년 전인 천구백일 년 신축년에 상제님께서 대원사에서 오룡허풍의 천지대도를 여는 공사를 보시죠.
아, 도주님께서도 대원사에서 공사를 보셨잖아요.
맞습니다. 상제님과 도중의 발자취가 대원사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음.
그럼 오늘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가시죠.
예.
어느덧 모악산에도 봄이 찾아왔네요. 예로부터 이름에 악자가 들어가는 산은 험하기 그지없다고 하죠. 옛날에는 요즘처럼 등산로를 잘 닦아놓지도 않았을 텐데 이렇게 험한 산을 어떻게 넘어다니셨던 걸까요? 세상을 구한 상제님의 발자취를 좇다 보면 광구천하를 위해 험한 길도 마다하지 않으신 상제님의 온기가 느껴지는 듯 합니다.
아이고. 아, 교감요. 조금만 천천히 가주시면 안 됩니까? 아, 아, 근데 상제님께서도 예전에 이렇게 이 길을 넘어 다니셨나요?
그렇죠. 상제님께서도 이 길을 따라서 모악산을 넘어 다니셨죠.
아,
지금 많이 길이 닦여졌지만 과거에는 아주 험한 산길이었죠.
와, 와, 당시에는 진짜 힘드셨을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가는데도 <laughs> 너무 힘든데.
그렇죠.
<laughs> 예.
대원사는 백제시대인 육백육십 년에 세워진 사찰로 안타깝게도 정유재란 때 불타 없어집니다. 그 이후 천육백육 년 진묵대사가 새롭게 중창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금곡대사가 대웅전과 명부전을 다시 중창한 뒤 칠성각을 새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상제님께서는 칠성각에서 오룡허풍의 천지대도를 여는 공사를 보십니다.
이 기자, 대원사는 잘 둘러봤나요?
네. 네. <laughs> 상제님과 도주님의 발자취가 남겨진 곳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면서 다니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조용한 데로 이동해서 좀 더 이야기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교감요.
예.
여기가 구이 저수지인가요?
아, 여기가 구이저수지입니다.
와, 너무 넓고 좋네요.
상제님께서 수왕사에서 암벽 위에 앉으셔서 구이저수지를 바라보신 적이 있다고 하시죠.
어, 아, 오늘 역사의 현장인 모악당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감동했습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아, 그래요? 사실 말하자면 모악당은 상제님께서 공부하신 장소이지 건물은 아닙니다. 상제님께서 공부하신 칠성각은 한국전쟁 때 불타버렸거든요. 그 자리 위에 지은 건물이 현재 모악당이죠.
어, 새로 지은 건물이라고요? 어, 그러면 어떡하죠?
네?
금산사에 이어 또 멘붕이 온 이 기자네요. 상제님 공사와 관련된 유적지는 대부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직 모르는 것 같네요. 저는 이 또한 상제님의 배려라고 생각한답니다. 유적이 남아있는 것도 좋겠지만 그것보다 그곳에서 무엇을 하셨는지가 더 중요하니까요. 이 기자는 상제님께서 어떤 공사를 보셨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아, 그럼 상제님께서는 대원사에서 어떤 공부를 하신 건가요?
상제님께서는 칠성각에서 천구백일 년 신축년 오월 십육일부터 사십구 일간 불은불식 공부를 하시고 오룡허풍의 천지대도를 지으십니다.
아, 그런데요, 오룡허풍의 천지대도라는 말이 어떤 말인가요?
후천을 열기 위한 새로운 도, 즉 대순진리를 말씀하신 거죠. 좀 더 이야기하자면 상제님의 대원사 공부에 대해 종도들은 상제님께서 대각을 하셨다고 말했죠. 그런데 도주님께서는 선천의 신명을 심판하셨다고 밝히셨죠.
와, 엄청난 차이인데요? 상제님께서는 대각을 하신 게 아니라 천지도수의 상도를 바로잡아 천지신명을 심판하고 천지대도를 열 수 있는 권능을 이미 가지고 계셨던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처음부터 최고의 신격으로 삼계대권을 주재하시는 권능을 가진 구천대원 조화주신이신 거죠.
오룡허풍은 다섯 마리의 용이 바람을 일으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은 대순회보에도 실린 적이 있으니 한번 찾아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런데 도주님께서는 상제님의 공사가 천지신명을 심판하는 공사였다는 걸 어떻게 아신 걸까요? 이 기자, 이것도 너무 궁금하네요.
상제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도주님의 말씀을 살펴봐야 합니다. 도주님께서도 천구백이십일 년 대원사에서 백일 공부를 마치시고 상제께서 천지신명을 심판하여 응기에 있는 것을 내가 풀어놓으라고 말씀하셨죠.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전경을 보면 도주님께서 대원사에 도착하시면서 후천 오만 년의 도수를 나는 펴고 너는 득도하니 그 안이 졸시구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어, 이 말씀도 공사와 관련된 말씀이신가요?
이 기자 질문이 점점 예리해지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상제님과 도주님의 행적이나 말씀에 담긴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오.
그래서 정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나 도주님께서 풀으시지 않는 부분들은 해석하는 게 불가능에 가깝다 봐야겠죠. 하지만 조심스럽게 유추해 볼 수는 있겠지요. 도주님께서는 대원사에서 백일 도수를 마치시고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주님께서는 대원사 공부를 마치시고 상제께서 천지신명을 심판하여 응기에 있는 것을 내가 풀었노라 라는 말씀을 남기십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는 도주님께서 상제님의 천지공사를 이어나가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주님께서 종통을 계승하신 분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후천 오만 년의 도수를 나는 펴고 너는 득도하니 그 안이 좋을시구라는 도주님의 말씀은 상제님의 천지공사를 도주님께서 펴신다는 말로 이해되네요. 그리고 너는 득도하니에서 너는의 의미는 연원에 따라 수도하는 도문소자를 일컫는 말씀이 아닐까요?
교감요, 상제님의 공사를 풀어나간다고 하신 도주님의 말씀이 또 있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도주님께서는 부산에 있는 마하사에서 공부를 하시고 난 후 종도들에게 상제께서 짜놓으신 도수를 내가 풀어나가노라고 말씀하셨죠.
도주님께서는 천구백사십구 년 기축년 겨울 마하사에서 사십구 일 동안 공부를 하셨습니다. 이때 불상이 머리를 숙이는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도주님께서 공부를 마치시고 보수도장으로 돌아가셨을 때 여러 사람이 모여있는 걸 보시곤 상제님의 글귀를 읽으시며 상제께서 짜놓으신 도수를 내가 풀어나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상제님께서 모악산을 넘어 금산사와 대원사를 오가실 때 산 중턱에 있는 수왕사를 자주 들리셨다고 하는데요. 수왕사 주지 벽암 스님의 증언에 따르면 상제님께서는 절 뒤편에 있는 암벽 위에 올라 산 아래를 바라보시곤 했다고 합니다. 상제님께서 산 아래를 바라보시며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천하창생을 구하시고자 하는 마음으로 천지공사를 보신 건 분명합니다.
아, 그럼요. 금산사와 대원사를 이제 다녀오면서 연원의 이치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여기서 좀 궁금한 게 도자님께서는 이와 관련해서 어떤 행적이 없으셨나요?
도주님께서도 대원사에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럼 대원사에서 공부를 하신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어떤 행적을 하셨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도주님의 행적의 의미를 알기는 어렵죠. 도주님 행적이 뚜렷이 남아있는 곳이 수리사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다음 답사지로 수리사는 어떨까요?
어, <laughs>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빨리 한번 출발해 볼까요?
예? 지금요? 아, 교황께서는 계획이 또 있으시구나.
이 기자, 다음 편은 수리사인가요? 그럼 연원의 이치를 찾아 수리사에서 다시 만나요.